우리 유튜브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셨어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이 방구석에 되게 오랜만에 왔는데 또 일단은 제가 구독자가 100명이 넘었어요. 감사합니다.
후려치기를.
요즘 영상이 뜸했죠. 예, 영상이 뜸했어요. 영상을 못 올리게 된 거는 원래 이번 주에 제주도를 가려고 했는데 제주도 기상이 지금 비가 온다 해요. 비가 온다고 해가지고 제가 비 오는데 가면은 찍을 게 없어요. 예, 찍을 게 없어서 계획이 일단은 이번 주는 좀 쉬고, 좀 아무래도 저도 금전적인 부분을 충당을 해야 되기 때문에 금전적인 일도 하고 좀 하고 이번 주는 좀 그랬어요. 예, 그래서 다음 주부터 다시 한번 영상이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첫 번째 계획이 원래 제주도로 가는 거였는데 이번 주에, 근데 이건 기상 악화로 인해 이제 잠정 대기 상태고, 이제 서울로 가는 거, 서울로 가는 이제 서울이나 강원도로 이제 전동 자전거를 타는 이제 세계 최초 전동 자전거 전국 여행, 그거를 생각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다음 주부터 좀 이제 영상이 다시 빠르게 빠르게 올라가지 않을까 합니다. 예, 정말 그동안 진짜 구독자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예, 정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구독 눌러주시는 거 정말 감사해요. 저한테는 한 명 한 명이 너무 소중합니다. 예, 앞으로도 1000명, 10,000명, 제가 지쳐 쓰러질 때까지 유튜브를 끝까지 할 거니까요. 앞으로 10년, 20년, 50년을 정말 건강하게 저와 같이 소통하면서 지낼 수 있도록 바라겠습니다. 예. 일단 진짜 구독자 일단 100명 넘은 거 정말 구독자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물론 시청자 여러분들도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앞으로 또 영상으로 또 한번 talking about 하고 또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어?